중국은 업데이트를 발표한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판결을 내놓았다. 극적인 기자회견도 사전 경고도 연출된 흥분도 없었다. 그저 조용한 업로드였다. FITS 파일, 측광 자료, 천문학적 위치 데이터, 시간 기록이 새겨진 데이터 스트림들이 일상적인 서류 작업처럼 국가기록원에 조용히 흘러 들어갔을 뿐이다. 하지만 그 파일들을 열어본 과학자들은 일상적인 것을 보지 못했다. 그들이 본 것은 확증이었다. 서방 천문학자들이 절대로 마주하고 싶지 않았던 단 하나의 시나리오에 대한 확증이었다. 왜냐하면 중국이 새로 관측한 세계의 눈 아틀라스 데이터는 서방 천문학계에서 가장 의심스러웠던 36시간의 관측 공백기 동안 기록되었는데, 단순히 그 공백을 채우는 것을 넘어 전체 타임라인을 새로 작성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 데이터는 성간 객체가 밝아져서는 안 되는 시점에 밝아지고 우리의 모델을 깨뜨리는 방식으로 코마를 팽창시키며 이전 관측값과 모순되는 꼬리 구조를 발달시키고 어떤 자연 혜성도 보여서는 안 될 정밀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가장 기묘한 부분은 그 객체 자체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런데도 모든 것이 변했다. 마치 세계의 눈 아틀라스가 태양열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는 듯이, 우리를 기다린 것처럼, 그 공백기를 기다린 것처럼, 오직 한 나라만이 주시할 그 순간을 기다린 것처럼 중국의 발견은 새로운 미스터리를 밝혀낸 것이 아니다. 우리가 줄곧 부인해왔던 것을 확증하는 것이다. 우리가 처음부터 두려워했던 그것을. 관측 공백, 타임라인이 전부다. 그리고 그 타임라인은 잘못되었다. 2025년 7월 1일 칠레의 아틀라스 탐사가 세계의 눈 아틀라스라고 명명될 객체를 포착했다. 인류 역사상 세 번째로 확인된 성간 방문객이었다. 하지만 천문학자들이 그 궤도를 추적한 순간부터 무언가 이상함을 감지했다. 단순히 빠른 정도가 아니었다. 너무나 빨랐다. 시속 20만 9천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태양 중심 속도로 우리 태양과는 전혀 무관한 궤적으로 태양계를 가로질러 미끄러지고 있었다. 서방의 천문대들은 이 객체를 추적하기 위해 자원을 총동원했다. 허블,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 VLT, 제미니 망원경이 모두 정렬되어 지속적인 관측 자료를 구축했다. 그러다가 바로 그 혜성이 진화의 가장 민감한 단계에 도달했을 때 모든 것이 암전되었다. 우연히 발생한 것이 아니라 36시간 동안 예정된 일정에 따른 것이었다. 다섯 곳의 주요 서방 천문대가 모두 작동을 중단했다. 자이로스코프 재정렬, 거울 청소, 장비 교체, 임무 우선순위 재조정, 유지 보수 주기가 기이할 정도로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것이었다. 그리고 그 작은 창, 즉 세계 천문학의 직물에 난 틈새 속으로 세계의 눈 아틀라스는 태양의 섬광에 위험할 정도로 가까이 접근했다.
혜성이 최대 가스 분출, 제트 활성화, 먼지 대 가스 비율, 코마 팽창, 핵 스트레스 균열 등 우리가 혜성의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 의존하는 모든 것을 통해 진정한 구조를 드러내는 바로 그 순간이었다. 자연 혜성이라면 숨길 것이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비자연적인 혜성이라면 모든 것을 드러내야 할 순간이었다. 서방은 눈을 감았다. 중국은 그러지 않았다. 티베트, 칭하이, 그리고 위난의 고고도 관측소들은 관측 공백기 동안에도 밤새도록 깨어 있었다. 유지 보수 주기도, 일정 충돌도, 장비 교체도 없었다. 그 반구의 하늘은 어둡고 안정적이었으며 지속적인 추적에 완벽하게 적합했다. 지구상에서 가장 발전된 천문대들이 잠든 동안 중국은 끊김없는 위치 천문학적 데이터, 코마 팽창률, 꼬리 형태, 다중 필터 측광 자료, 먼지 입자 크기 분포, 밝기 변화 곡선들을 포착했다. 모든 프레임에는 밀리초 정밀도로 시간이 기록되었고, 모든 노출은 영하의 밤 공기 아래 작동하는 냉각 시스템으로 공급되었으며, 모든 FITS 파일은 이중화된 광섬유 링크를 통해 베이징과 난징 서버로 전송되었다. 그리고 그들이 기록한 것은 서방 과학자들이 관측 공백이 끝났을 때 기대했던 것과는 달랐다. 코마는 단순히 커진 것이 아니었다. 태양 쪽으로 팽창했다. 꼬리는 단순히 나타난 것이 아니었다. 비정상적인 속도로 길어졌다. 밝기는 단순히 변동한 것이 아니었다. 단 몇 시간 만에 0.3등급 증가했다. 먼지 특성은 단순히 바뀐 것이 아니었다. 큰 탄소 함유 입자 쪽으로 이동했다. 이러한 화학적 이력을 가진 혜성에게는 전례 없는 일이었다. 중국은 그 공백을 채운 것이 아니라 그 공백의 실체를 드러낸 것이다. 중국이 무엇을 발견했는지 이해하려면 코마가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코마는 혜성이 태양 근처에서 활성화될 때 방출되는 먼지와 가스의 후광이다. 하지만 세계의 눈 아틀라스는 깨어난 것이 아니었다. 반응했다. 응답했다. 입자로 말을 걸었다. 7월 중순부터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과 스피어 X는 이미 이상한 것을 감지했다. 물이 아닌 이산화탄소가 지배적인 코마였다. 이는 우리 태양계 고유의 어떤 혜성과도 완전히 다른 열적 이력을 시사하는 특징이었다. 그러나 관측 공백기 동안 태양 복사가 정점에 달했을 때 중국은 혜성 자체의 반사 신호, 즉 밝기 급증, 팽창파, 그리고 먼지 구름의 구조적 재배열을 관측했다. 이는 무작위적인 승화가 아니었다. 하나의 패턴이었다. 그리고 그 패턴을 포착하기 위해서는 매 순간 객체를 주시하는 눈이 필요했다. 중국은 그 눈을 가지고 있었다. 서방은 그러지 못했다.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과 VLT가 다시 가동되었을 때 시계열은 단절되어 있었다. 혜성은 120만 킬로미터를 이동했고 이는 어떤 고해상도 모델의 재구성도 흐리게 만들기에 충분한 거리였다. 하지만 중국의 데이터는 마치 아무것도 놓치지 않은 것처럼 모든 것을 엮어냈다. 그리고 과학자들이 코마 관측값을 정렬했을 때 결론은 명확했다. 그 성간 방문객은 태양으로부터 살아남으려 애쓰는 혜성처럼 행동하는 것이 아니었다. 태양에 반응하는 객체처럼 행동하고 있었다. 이 이야기의 이 부분은 드라마틱하게 들리지 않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렇다. 중국이 포착한 모든 광자는 질소 냉각 CCD 검출기, 대기 보정 파이프라인, 고고도 진공에서의 이중화 서버 checksum 검증, 가이아 DR42를 사용한 메타데이터 정렬, 란돌트 계열을 사용한 광도, 곡선, 상호 보정 과정을 거쳤다. 이 모든 과정이 거울이 4배나 더 큰 서방 천문대들이 아무것도 기록하지 못하는 동안 일어났다. 그 결과 중국은 성간 혜성의 최대 태양 활성화 기간 동안 최초의 연속적인 측광 시퀀스를 만들어냈다. 그 데이터는 태양 쪽으로의 코마 팽창, 제트 활성화와 일치하는 측광 밝기 증가, 물 기반 승화와는 맞지 않는 먼지 비율, 300m에 불과한 크기 추정치와 일치하지 않는 핵 밝기 프로필, 그리고 궤도 오차를 5배나 줄인 위치, 천문학적 정밀도를 보여주었다. 이것은 단순히 훌륭한 천문학이 아니었다. 이것은 전략적 천문학이었다. 그리고 그 전략 속에서 중국은 서구 과학계가 놓친 순간을 기록했다. 혜성 3 아틀라스가 본 모습을 드러낸 순간을 말이다. 서구 관측소들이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을 때 이미 피해는 발생한 뒤였다. 혜성 자체에게가 아니라 우리가 혜성을 이해하는 방식의 말이다. 빠르게 움직이는 성간 객체의 근일점 통과 과정 중 36시간 동안 데이터가 없다는 것은 단순한 공백이 아니었다. 그것은 깊은 상처였다. 중국의 기록이 없었다면 서구는 코마의 갑작스러운 비대칭성, 태양 방향 분출 구조, 밝기 급증, 먼지 대 가스 비율의 변화, 미묘한 궤적 변화를 전혀 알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가장 치명적인 부분은 서구의 모델들이 업데이트되었을 때도 자연적인 혜성의 행동과 완전히 일치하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광도 곡선의 누락된 부분은 무시하기에는 너무나 큰 불확실성을 남겼고 모든 재계산은 동일한 결론을 가리켰다. 3 아틀라스가 무엇이든 간에 그것은 다른 별에서 무작위로 방출된 혜성처럼 행동하고 있지 않았다. 그리고 서구 기관들, 예를 들어 NASA, 이사, 누아랩 등으로부터의 침묵은 귀청이 터질 듯했다. 그들이 부인할 수 없는 한 가지를 중국은 증명해낼 수 있었기 때문이다.
중국이 관측 공백 기간의 파일들을 중국 VO 천문 관측 포털에 공개했을 때 전 세계 천문학자들은 그 어떤 공식 논평보다 먼저 그 자료들을 보게 되었다. 어떤 보도 자료도 해석도 없이 오직 가공되지 않은 순수한 데이터만이 있었다. 과학에 있어서 가장 정직한 형태의 진실이었다. 12시간 이내에 소행성 센터는 궤도를 재계산했다. 미국 기관들은 FITS 데이터 세트를 다운로드했다. 유럽 분석가들은 자체 측광 분석을 실행했다. 궤도 불확실성은 25 아크초에서 5 아크초로 급격히 줄어들었다. 혜성의 쌍곡선 궤적은 비할 데 없는 정밀도로 확인되었다. 하지만 가장 기묘한 반전은 이것이었다. 코마의 길쭉함은 무작위적인 노이즈가 아니었다. 그것은 방향성을 띠었고 목적이 있었으며 마치 신호와도 같았다. 태양 복사 에너지에 의해 활성화되는 반응 패턴이었다. 문서에 언급된 메아리 신호는 비유가 아니었다. 말 그대로의 의미였다. 3I/ATLAS는 태양빛이 다가오고 있음을 아는 무언가처럼 태양빛에 반응했다. 중국과 서구의 데이터가 병합되자 불가능한 일이 벌어졌다. 스피어 X의 분광 측정값, 허블 망원경의 밝기 프로필, 중국 BVR 측광학의 코마 형태, 가이아 DR3에서 도출된 천문학적 위치, 산란광을 통해 모델링된 먼지 분포, 핵크기 제약, 그리고 궤도 재계산까지 모든 데이터가 하나의 연속적이고 일관된 시간선으로 정렬되었다. 그리고 그 통합된 시간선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보여주었다. 이산화탄소가 우세한 혜성이면서도 혜성이라면 보여서는 안 될 광도 곡선, 열역학적 역사와 불일치, 관측 공백 시간 동안 변화한 꼬리 구조, 자연적인 방법으로는 관측된 코마를 생성하기에는 너무 작은 핵, 태양계의 일반적인 기준을 훨씬 벗어나는 먼지 대 가스 비율, 의심스러울 만큼 정확한 쌍곡선 궤적, 물리학이 예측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태양 활성화에 반응하는 객체. 이것은 다른 별에서 온 무작위적인 바위 덩어리가 아니었다. 이것은 하나의 현상이었다. 그리고 중국의 발견은 모두가 두려워하던 사실을 확인시켜 주었다. 우리는 수동적인 성간 혜성을 추적하고 있던 것이 아니었다. 우리는 활동적인 성간 객체를 추적하고 있었던 것이다. 중국의 관측은 외계 기술을 주장하지 않았다. 음모론을 부추기지도 않았다. 추측하지도 않았다. 그들은 서구가 외면하려 했던 진실을 그저 보여주었을 뿐이다. 3I/ATLAS는 오직 한 국가만이 관측하고 있을 때 다르게 행동했다. 아무도 측정할 수 없을 때 밝아졌다.
한쪽 반구만이 관측할 수 있을 때 꼬리 구조를 변화시켰다. 자연적인 모델과 모순되는 방향으로 코마를 확장했다. 태양빛에 녹는 것이 아니라 마치 활성화되는 것처럼 보이는 방식으로 반응했다. 우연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완벽하게 일치하는 데이터를 만들어냈다. 두려움은 혜성이 위험하다는 것이 아니었다. 두려움은 혜성이 의도적이고 목적성을 띠며 일관적이라는 것이었고 중국의 발견이 이를 확인시켜 주었다. 이것은 단순한 성간 객체가 아니었다. 그것은 성간 현상이었다. 그리고 3I/ATLAS가 진정 무엇이든 간에 그것은 숨는 방법을 알고 있었다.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지 않을 때를 알고 있었다. 결국 세상을 경악해 한 것은 망원경이 아니었다. 이미지나 밝기 급증 혹은 불가능한 코마 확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침묵이었다. 서구의 침묵과 그 침묵을 깨부순 동방의 데이터였다. 왜냐하면 중국은 단지 이상한 무언가를 관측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들은 우리 나머지 사람들이 봐서는 안 되는 무언가를 관측했다. 마치 속삭이듯 관측 공백 시간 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가 서구 관측소가 보고 있지 않을 때 행동을 바꾸었고 그 후 우리가 알던 객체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반대편에서 나타난 무언가를 말이다. 여러 달 동안 천문학자들은 혜성 3 아틀라스가 그저 혜성일 뿐이라고, 다른 별에서 온 얼어붙은 방랑자에 불과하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혜성은 선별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 혜성은 지구 절반이 관측할 수 없는 정확한 시간대에 코마 방향을 바꾸지 않는다. 혜성은 원할 때 밝아지지 않는다. 혜성은 한 국가에 의해서만 관측될 때 먼지 프로필을 변경하지 않으며 태양 복사 에너지가 정점에 달하는 순간 활성화 패턴을 흉내내지 않는다. 중국의 발견은 두려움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두려움을 확인시켜 주었다. 순수한 성간 방문객으로 우리가 환영했던 그 객체가 자신이 관측되고 있을 때를 인지하는 무언가처럼 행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었다. 태양 에너지에 녹는 것이 아니라 정교하게 반응하는 무언가였다. 마치 우리 태양계 너머 어딘가에 쓰여진 일련의 지침에 따라 작동하는 메커니즘처럼 꼬리를 구성하고 코마를 재형성하며 밝기를 조절하는 무언가였다. 두려움은 결코 혜성 3 아틀라스가 지구와 충돌할 것이라는 것이 아니었다. 두려움은 그것이 수동적이지 않고 무작위적이지 않으며 단순히 떠다니는 것이 아니라는 것, 무언가를 하고 있었고 그것을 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이 도래했을 때 한 국가를 제외한 국제과학계는 눈이 멀어 있었다. 중국의 측정값은 누락된 시간들을 하나의 연속적인 시간선으로 엮어냈다. 그리고 그 매끄러운 곡선이 가장 불안하게 만드는 부분이었다. 왜냐하면 그것을 보면 행동이 혼란스럽지 않기 때문이다. 그것은 일관적이고 목적성을 띠며 마치 궤도 수정처럼 활성화 시퀀스처럼 반응처럼 보였다.
서구가 놓친 모든 패턴을 중국은 포착했다. 서구가 무시하려 했던 모든 의구심을 중국은 확증했다. 과학자들이 은밀히 속삭이던 모든 우려들이 이제는 대화의 중심에 놓였습니다. 만약 3I/ATLAS가 누가 보느냐에 따라 다르게 행동한다면 도대체 무엇이 우리를 되돌아보고 있는 것일까요? 결국 이 모든 의문은 한 가지 사실로 귀결됩니다. 외계인도 환상도 할리우드 영화도 아닌 훨씬 더 단순하면서도 훨씬 더 소름 끼치는 어떤 것이죠. 우리는 물체처럼 행동하지 않는 물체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하나의 시스템처럼 움직입니다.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낼 어떤 의무도 없는 시스템 말입니다. 관측 불능 구간을 이용해 다른 얼굴, 다른 구조, 다른 진실을 드러낸 시스템 말입니다. 그리고 현대 천문학 역사상 오직 한 국가만이 그것을 처음으로 목격했습니다. 인류는 해석이 아닌 정보에 의해 나뉘게 되었습니다. 한 국가는 사라진 장을 쥐고 있고 우주는 다른 이들이 따라잡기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지금 3I/ATLAS가 태양계를 가로질러 조용히 나아가며 우리 태양의 빛 아래에서 표류하고 가속하며 스스로 모습을 바꿔가는 동안 우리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성간 물체를 발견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간 의도를 감지한 것입니다. 수동적일 수도, 아주 오래된 것일 수도, 온화할 수도, 혹은 전혀 다른 무엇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의도 말입니다. 그리고 진실이 무엇이든 간에 한 가지 사실이 모든 것을 초월하여 존재합니다. 우주가 주목하고 있으며 우리가 방심하는 순간을 알고 있음을 방금 증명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 태양계에 정말로 무엇이 들어왔는지 의문을 품게 했다면 지금 시선을 돌리지 마십시오. 다음번 중국과 이제는 NASA가 공개할 내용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십시오. 다음 데이터 공개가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바꿀 수도 있으니 알림을 켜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3I/ATLAS가 그저 혜성이라고 믿으십니까? 아니면 인류가 움직이는 것을 목격한 최초의 성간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십니까?